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아멘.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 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 되십니다. 만물은 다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속한 만물을 돌보시고 지키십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좀 다릅니다. 원칙적으로 사람들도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그러기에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동물들과 다른 것은 사람에게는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즉 사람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내가 계속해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살지 아니면 하나님에게서 벗어나서 나 스스로가 신이 되어 살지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담은 죄를 지었습니다. 스스로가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선택해 버렸습니다. 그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고 불순종했습니다. 이것이 사람이 지은 최초의 죄이고 지금도 사람들 안에 뿌리 깊이 박힌 죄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을 벗어나 나 스스로가 하나님처럼 살고자 하는 것, 그것이 이것입니다. 아담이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 때는 평안했습니다. 에덴 동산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이 다 갖춰진 곳에서 어려움 없이 평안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하나님에게서 벗어났을 때 그는 에덴 동산에서 계속 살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그를 쫓아냈습니다. 이제 아담이 살아야 할 곳은 에덴 동산과 같이 풍요롭고 모든 것이 갖춰진 곳이 아니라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먹고 살기 힘든 세상에서 살게 되었다라는 것보다는 에덴에서 누리던, 다시 말하면 하나님 품 안에서 누리던 참된 안식과 평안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만약 인류의 조상인 아담이 하나님께 반기를 들고 불순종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에덴 동산에서 죄나 스트레스가 무엇인지 모르고 평안과 안식을 누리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완전히 그 우리의 바람과는 반대가 되어 인구가 점점 늘어나는 만큼 죄는 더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하나님처럼 살아가고자 하는 자들이 많아졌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원칙적으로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졌으니 하나님의 것이 맞지만 스스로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으니 하나님의 것이 아닌 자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떠난 자를 다시 찾아가십니다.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근데 구원이 무엇일까? 라고 물으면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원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 즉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건, 나 구원받았어, 이것이 단지 내가 죽어서 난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어떤 미래적, 한참 후의 미래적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지금 구원받아서 내가 지금 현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는 이것이 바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기에 구원은 먼 미래에 이루어질 어떤 사건이 아니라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고 있는 삶이 구원받은 삶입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구원이 되느냐? 구원이란 건 뭐 좋은 거 아닙니까? 뭐 천국같이 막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뭐 그렇게 좋은 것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에덴에서 쫓겨난 아담은 에덴 동산에 있던 생명나무와, 우리는 에덴 동산의 선악과만 생각하는데 그 중심엔 선악과 말고 생명나무가 있었죠. 근데 그 생명나무와 멀어졌고 풍요와 평안과 안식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아담에게는 죽음이 찾아왔고 척박한 삶의 현장과 죄악이 넘쳐나 늘 불안과 스트레스와 두려움과 이런 것들이 있었고 평안도 안식도 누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질병도 생기게 되었죠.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삶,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랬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써 다시 에덴 동산에서의 삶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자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지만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는 그 좋은 곳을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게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드셨죠. 그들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서 알리셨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계속해서 가르쳐 주셨죠. 그러면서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면서 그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아픔이 있잖아요. 아담에 대한 아픔. 하나님이 그렇게 정성스럽게 창조하신 아담, 그리고 보고도 기뻐하셨던 그 아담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만을 섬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기로 선택했다가 불순종하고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잖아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첫 번째 조건으로 오직 하나님인 나만을 섬겨라는 것이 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자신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유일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랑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그들의 삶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에서 벗어났고 이방신을 섬기고 다른 것들을 많이 섬겼죠. 그러다 결국 그 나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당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를 찾고자 하시는 계획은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직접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물론 갑자기 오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미 오래전부터 선지자를 통해서 예고를 하셨습니다. 구원자를 보낼 테니 그의 말을 들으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셨죠. 그런데 막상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구원하기 위해 오셨는데 유대인들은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거부했을 뿐만 아니라 죽이라고 외쳤고 죽이라고 이방인에게 떠넘겼고 결국 십자가에 죽는 것을 보고 조롱을 했습니다. 구원자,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붙들고 막 구원해달라고 해야 할 판에 오히려 구원자를 죽였으니 그들에게 남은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밖에는 없습니다. 이미 쏟아진 물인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것이죠. 그때 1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 예수를 우리가 몰라보고 그 예수를 우리가 죽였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는 그들에게 베드로가 전해준 말이에요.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몰라보고 죽여서 하나님의 심판에, 진노의 심판에서 탈출할 수 없게 되었고 그들이 소망하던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 들어갈 수 없게 되었는데 이것은 그들의 죄의 결과이죠. 근데 이것이 자신들이 부인해서 내가 몰랐다라고 그렇게 부인한다고 해서 그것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엄연히 그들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도 그 죄를 씻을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하시는 거죠. 바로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것이죠. 아직 기회는 있다. 아직 기회는 줄 텐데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켜라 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 구원자에게 죽으라고 하고 죽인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십니다. 그것은 예수님에게 가졌던 적대적인 마음, 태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향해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그들을 받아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미 구원자가 오셨을 때 배척함으로써 구원의 기회를 놓쳤음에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켜라. 너희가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예수의 사람이 되어라. 너희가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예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고 따르는 저들과 함께 해라. 그러면 너희가 예수를 죽이고 예수를 핍박하고 예수를 외면했던 죄에서 용서받고 구원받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죄로 인해 오염된 이 만물이 회복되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하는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 약속은 이스라엘만을 위한 약속이 아닙니다. 분명히 말하죠. 땅 위의 모든 족속을 위한 것입니다. 땅 위에, 이 지구상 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약속이라는 것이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만은 하나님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지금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습니까? 죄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하나님으로 만들거나 스스로 하나님이 되라고 이야기합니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에게서부터 떨어뜨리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너희 하나님이다라고 얘기해요. 심지어는 우리 자신을 놓고서 우리의 나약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신처럼 될 수 있다, 내가 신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하고 나를 섬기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에게서 돌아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것들을 누릴 수 없게 되었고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만이 그들에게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버린 자들의 현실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구원자라는 것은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되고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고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추방된 우리를 다시 건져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찾을 수 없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찾아주시고 하나님의 것으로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나를 위해, 여러분을 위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예수님 시절의 유대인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에 대해서 외면하고 적대시하고 조롱하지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 그것이 외면하는 거 아닙니까? 입술로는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말하고 입술로는 예수님이 최고라고 말하면서 우리의 삶은 전혀 예수님을 왕따시키는 삶을 사는 거, 그건 곧 예수님을 조롱하는 거 아닙니까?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우리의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죽인 자는 그 당시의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지금의 우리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죄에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회개라는 것은 단지 우리의 죄목을 일일이 나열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 오늘 예배 시간에 딴 생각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 그래서 끝나버리는 거, 이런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회개는 가장 근본적인 나의 구원자 예수님을 지금 내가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내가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라는 거죠. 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내가 지금 믿고 따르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과 나 자신 중 누구를 더 섬기고 있는가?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가? 나의 중심이, 나의 마음이 과연 예수님이 잘 보이도록 예수님을 향해 완전히 돌아섰는가? 아니면 삐딱하게 서서 한 부분, 한쪽은 예수님이 보고 한쪽은 세상을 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어쩌면 예수님이 보이지 않을 만큼 세상을 향해 돌아서서 예수님을 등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것을 살펴봐야 합니다. 여러분, 회개는 본질적으로 나에게서 예수님에게로, 우상에서 하나님에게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내 삶의 모든 계획이, 내 삶의 모든 일이 나 중심에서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자가 이제 그런 나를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너가 세상의 중심이다. 너를 위해 살아라. 너가 최고다 라고 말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 중심, 예수님을 위해 헌신하며 예수님이 내 인생의 가장 큰 가치를 갖는 삶을 살아가는, 오직 예수님께로 돌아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내가 신이야, 나는 나를 위해서만 살아야 돼 라고 사는 사람하고 나는 하나님의 것이야, 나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돼 하는 사람의 삶하고 두 삶 중에 누가 더 복된 삶일까요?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더 행복하고 복된 삶일까요? 하나님만을 위해 사는 사람은 미친 사람이고 이렇게 광신도고 그래서 인생 망치는 그런 모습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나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고단한 삶을 살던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원수로 사는 자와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자의 삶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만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은 자녀를 지키고 돌봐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것을 유업으로 받습니다. 상속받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누구 것입니까? 결국 하나님의 자녀 거 아닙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안다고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교회 오래 다녔다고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태어나 보니 믿는 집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몰라보고 우리가 예수님을 외면하고 버리고 죽인 그 마음이 잘못된 마음이었음을 고백하고 후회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는 결국 나 자신을 섬기거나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떠난 우리가 다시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것을 가능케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향해 돌아설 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무엇보다 우리 자신을 성찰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태도가 하나님이 아닌 세상과 우리 자신에게 향해 있다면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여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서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